오늘의 글로벌 경제 이슈를 쉽고 빠르게 알려드리는 더구루 인사이트 시간입니다. 꿈의 물질로 불리는 상온 초전도체로 대한민국이 들썩이고 있습니다. 사실이냐 아니냐를 놓고 설왕설래도 이어지고 있는데요. 그래도 확실한 것은 상온 초전도체 개발에 한 걸음씩 더 다가가고 있다는 것 같습니다. 최근 핀란드에서 상온 초전도체 기술을 개발하기 위한 움직임이 빨라지고 있는데요. 관련 업계에 따르면 핀란드 알토대 파이비 토르마 교수 연구팀이 상온 초전도체 기술 개발을 위한 한화 약 40억 원 규모의 연구 보조금을 획득했다는 소식입니다. 피아비 교수가 주도하는 슈퍼C 2033 컨소시엄은 10년 내 상용화를 목표로 상온 초전도체 기술을 개발하고 있는데요. 토르마 교수는 정보통신 기술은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양의 에너지를 소비하고 또 모든 탄소 배출량의 2에서 4%를 차지하고 있으며 이는 계속 증가할 것이라며 실온에서 작동하는 초전도 기술은 1000배나 높은 에너지 효율을 제공할 수 있다고 강조했죠. 상온 초전도체가 개발되면 거대한 냉각장치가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이를 활용한 소규모 전자제품을 저렴하게 만들어낼 수 있고요. 송전 손실이 없어 발열 걱정 없는 전자제품 등도 만들어낼 수 있어서 이를 찾기 위한 연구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미국 로체스터대 연구팀은 2020년 국제학술지 네이처에 상온 초전도체를 발견했다고 발표했지만 당시 데이터 조작이 드러나면서 지난해 논문을 철회한 바 있고요. 이러한 가운데 최근 이석배 퀀텀에너지 연구소 대표 연구팀이 지난달 22일 논문 사전 출판 사이트 아카이브에 상온 초전도체 관련 논문을 공개해 큰 화제가 됐죠. 이 논문은 세계 최초로 상온 초전도체를 만드는 데 성공했다는 것을 핵심 내용으로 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에 과학계에서 논문 내용을 두고 갑론을박을 벌이고 있죠. 그런 와중에 이보다 앞서 중국은 초전도체를 이용한 양자 컴퓨터 분야에서도 가시적인 성과를 얻고 있는데요. 지난 5월 176큐비트 양자 컴퓨팅 클라우드 플랫폼 쭈충즈호가 전 세계 사용자들을 대상으로 정식 오픈됐습니다. 큐비트는 양자 컴퓨터의 컴퓨팅 능력을 가늠하는 중요한 지표인데요. 중국 과학기술대 연구팀은 기존의 쭈충즈 2호 66큐비트 칩을 기반으로 성능을 향상시켜 176큐비트를 달성했습니다. 중국 클라우드 플랫폼 초전도 양자 컴퓨팅 큐비트 기록을 경신한 쭈충즈호는 양자 컴퓨팅 소프트 하드웨어의 발전 및 생태계 건설을 촉진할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이 상온 초전도체를 향한 험난한 탐험 속에서 승자는 누가 될까요? 오늘 더구루에서 준비한 소식 어떠셨나요? 더 많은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더구루 홈페이지와 유튜브 구독을 통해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모두 부자되세요. <laughs>